오늘은 까다로운 동사 어휘 문제를 준비했는데 잠시 화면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동사 어휘 문제인데 주어진 선택지 단어들을 보면 pay는 돈을 뭐 지불하다 그럴 때 쓰는 표현이고 allow 동사는 허용하다 그리고 시간, 돈 등을 뭐뭐에 할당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let은 허락하다 그리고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게 하다라는 사역 동사 들어본 적 있죠? let 동사는 이런 의미를 가지는 동사고 explain은 설명하다인데 자, 우리 어휘 문제니까 일단 내용을 읽어볼게요. 자, 우리 2, 3일간의 business days, 영업일 이런 것들을 동사해 주세요. Tech Pro Support가 당신 inquiry 문의사항에 대한 답변을 하는데 2, 3일의 영업일을 동사해 주세요. pay 지불하다, 그리고 explain 설명하다. 이건 확실하게 말이 안 됩니다. 자, 근데 우리 allow랑 let은 둘 다 의미적으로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 둘 다 의미적으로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보통 이런 동사 어휘 문제는 어법이 반영된 문제인데 우리 어법 한번 공부할게요. 자, 빈칸 뒤쪽으로 지금 여기 명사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우리 for 명사 구조가 나오고 뒤에 to respond라는 to 부정사가 지금 나온 문장 구조인데 우리 allow랑 let의 문장 구조를 보도록 할게요. Allow는 allow something, for something 또는 to do something 이런 구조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let은 사역 동사로 let somebody 다음에 그 뒤에 목적보로 원형 부정사 형태가 오는 게 특징이야. 그래서 다시 지금 주어진 문제를 보니까 지금 빈칸 뒤에 명사구가 나오고 for 명사, to 부정사 구조 나왔는데 다시 한번 let 동사는 사역 동사로 목적어랑 목적보로 원형 부정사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구조적으로 let이 들어갈 수 없고 allow 동사는 allow 다음에 어떤 시간, 목적 이런 것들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2, 3일에 우리 business days 이런 것들을 할당해 주세요. 그리고 그 뒤에 for 명사 구조 나올 수 있거든. 그리고 to 부정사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Tech Pro Support가 당신의 문의사항에 대해서 답변하는데 2, 3일의 영업일 이런 것들을 할당해 주세요. 이 말은 즉 한 2, 3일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이렇게 표현해 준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정답이 allow가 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